예, 안녕하세요. meolleongi chennel입니다. 부시크래프트는 그 옛날 방식의 야영 이런 그 주제로 캠핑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보시면은 지금 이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통나무를 이용해서 버너처럼 이용하는 이런 취사 방법이 있습니다. 용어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Swedish torch라고도 불리고 log stove, 우리나라로 번역하면 통나무 버너 정도가 되겠죠. 로켓 스토브라고도 불리기도 합니다. 이 통나무 버너와 연소되는 방법은 이 통나무를 이렇게 지금 그림에 보이는 식으로 쪼개거나 혹은 드릴 같은 것으로 구멍을 뚫어서 아래쪽 틈 사이로 산소가 유입되고 불꽃은 이 통나무의 중앙 부분에서 불이 타면서 이 나무들이 서로 반사벽 역할을 해서 이 reflector 역할을 하면서 불꽃을 더 강하게 키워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. 국내에서는 아홉산 캠핑이라는 업체에서 이 통나무 스토브를 제조하고 있고요. 저에게 이 라지 사이즈 통나무 스토브 하나를 협찬해 주셔서 이번 캠핑에 사용해 보았습니다. 이 제품은 요 아홉산 장작에서 그 사용해 보라고 협찬해 주신 제품이고요. 그 이름은 어, 네이처 스토브, 통나무 버너 그런 식으로 이름이 불리우는 제품입니다. 지금 받은 지 한 두 달 넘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캠핑을 못 가가지고 인제서야 리뷰를 찍습니다. 너무 리뷰가 늦은 점 죄송합니다. 자작나무 스토브 점화 방법. 이 껍질을 보니까 자작나무입니다. 자작나무로 되어 있고 지금 보시면은 이쪽에 구멍이 뚫려 있죠. 그리고 여기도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구멍 두 개는 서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이런 어떤 그 발화제를 이용해 가지고 불을 붙여주면은 이쪽으로 산소가 유입되고 이쪽에서는 불이 어떤 그, 그 뭐라 그러죠? reflector, 반사벽 역할을 하면서 열 손실이 없기 때문에 강한 불이 만들어집니다. 그래서 그 강한 불이 로켓처럼 위로 올라옵니다. 이런 형태의 스토브를 로켓 스토브라고 부르는데 뭐 그 유사한 형태입니다. 요 톱밥에 불을 붙인 다음에 잘 밀어서 저 안에다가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아, 알코올이 있으니까 그냥 알코올로 하면 되겠군요. 알코올을 조금 부어줬습니다. 이제 불을 붙이기만 하면 되는데 오, 불이 붙었습니다. 금방 이 통나무 장작에 불이 붙을 거예요. 요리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삼각대가 필요하죠. 여기다가 이제 포트를 올려놓고 요리를 하면 됩니다. 불이 아주 잘 나고 있습니다. 아홉산 장작의 swedish stove, 통나무 스토브, 로켓 스토브 등으로 불리는 통나무 장, 스토브입니다. 불멍과 요리 둘 다 가능한 훌륭한 아이템이죠. 이 통나무 버너도 그 뭐 과하게 막 불이 나는 것도 아니고 지금 불이 요 정도 올라오고 있거든요. 불이 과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요리하기에 부족한 화력도 아닙니다. 불멍도 하고 요리도 하고, 그리고 시간도 굉장히 오래 갑니다. 이렇게 지금 타면은 이게 뭐 오늘 밤 잠들기 전까지 이 형태나 화력이 그대로 유지됩니다. 그래가지고 뭐 밤에 끄고 자면 아침에도 사용할 수 있고요. 하룻밤 불멍 및 그 하룻밤 정도 불멍이나 이 캠핑용으로는 정말 훌륭한 제품 같습니다. 아, 다 익은 것 같아요. 이제 먹어볼까요? 다 익었습니다.